네, 안녕하십니까. 우송정보대학 링크플러스 사업단 단장 이용환입니다. 2020년 우송정보대학 링크플러스 사업단의 우수사례 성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 사업단의 성과와 준오헤어반의 우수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우송정보대학은 대전광역시에 위치하며 1963년 학교법인 우송학원으로 설립되었습니다. 현재 29개 학과를 운영 중이며 2017년도 교육부의 링크플러스 사업, 그리고 2019년도 혁신지원 사업, 2020년도 중소벤처기업부의 중소기업 인력양성사업, 그리고 피텍 사업 등 다양한 국고사업을 통해 사회가 요구하는 맞춤형 인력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송정보대학 링크플러스 사업의 비전은 산학일체형 교육혁신을 통한 지역발전 선도대학이며 2022년 목표는 사회맞춤형 16개 반 운영, 취업률 75%입니다. 현재 2020년 스마트 제조업반 등 11개 반을 운영 중이며 262명의 학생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참여 산업체는 79개에 이르고 있습니다. 다음 표는 링크플러스 사업 참여학과 및 협약반 현황입니다. 다음 사진은 우송정보대학 링크플러스 사업단의 주요 활동 사진입니다. 미래형 실습실을 구축하여 현장 중심 교육을 하였으며 PBL, flip learning 등 교수법을 적용하여 학생들의 교육 참여도를 높였고, 국고사업 성과 공유를 위해 대전 세종권의 5개 대학과 성과 공유를 하였습니다. 또한 금산군 등 다양한 기관과의 네트워크 구축에도 힘썼습니다. 실습 중심 교육을 하였으며 인성캠프, 산업체 특강, 각종 반별 경진대회를 개최를 하였습니다. 현장 견학과 산업체와의 성과 공유, 중간, 최종 자체평가도 실시하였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행사를 비대면 줌으로 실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인성과 리더십 세부사항입니다. 정규교과로 인성과 리더십을 운영하였고 그에 따라 인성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또한 인성캠프를 통해 106명의 직장 예절 마스터 자격증을 취득하기도 하였습니다. PBL 교수법 특강 및 1, 2학기 우수사례 성과 공유를 통해 교수님들의 교수법에 대한 여러가지 성과 공유를 하였습니다.
거버넌스 구축을 통해 대전 세종권 5개 대학과 성과 공유를 하였으며 대전권 산학협의체를 통한 교류활동에도 참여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각종 우송정보대학의 LINC+ 사업단 사업 관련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이상 우송정보대학 LINC+ 사업단의 성과 발표를 마치며 이어서 준오헤어반 정지영 교수님의 우수사례 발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
안녕하십니까. 우송정보대학 준오헤어반 책임지도교수 정정입니다. 2020년 우송정보대학 사회맞춤형 사업 우수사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년 링크 준오헤어반 운영 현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프로그램 참여업체는 주식회사 준오뷰티 1개 업체이며 한국 대표 미용그룹입니다. 본교와 준오헤어 산업체는 2000년부터 긴밀한 산업협력관계를 유지해왔으며 2013년부터는 맞춤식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었습니다. 그 성과를 기반으로 2019년부터 링크 사업을 지원받아 본 사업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준오헤어반 취업 약정 인원은 30명이며 사업 첫해 2019년 취업률은 약정 인원 대비 113%로 우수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올해는 37명으로 2개년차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었으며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산업체 인사 4분이 온 오프라인으로 정규 수업에 참여하였습니다. 학기제 현장 실습은 약정 인원의 107% 32명이 참여하였으며 현장 실습 완료 후 준오뷰티 산업체 적극적인 협조로 1명을 제외한 31명이 취업 연계돼서 약정 인원 대비 103% 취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부 사업별 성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습실 환경 개선입니다. 준오헤어 산업체와 협약된 교과목은 헤어커트 교과목 외 7개 교과목이며 준오헤어 취업 시 이질감 최소화를 위한 미러형 실습실을 구축하였습니다. 졸업생 및 산업체 인사들의 교육 요구도 분석 결과 요구도가 가장 높은 샴푸 및 두피 관리 교육의 확대를 위하여 두피 케어 실습실을 1개소 신설하였으며 준오헤어반 인기 상승으로 기존 실습실의 공간 활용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실습실 3개소를 환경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은 실습실 환경 개선 전후 모습입니다.
다음은 멘토링 프로그램입니다. 본교 출강 중인 준오헤어 원장 4분을 멘토로 멘토팀을 구성하였으며 코로나 상황이라 줌 화상 미팅과 SNS를 통한 정규, 상시 멘토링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 멘토와 멘티 간의 친밀감이 형성되었으며 기술 및 지식 전수, 진로 설계에 대한 멘토링 결과로 학생들은 현장 적응력이 향상되었으며 또한 취업 연계도 우수하게 이뤄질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취업 확정형 현장 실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서울 경기에 대부분 사업체가 있는 준오헤어로 학기제 현장 실습을 나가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학부모님과 학생들과의 여러 차례 회의를 거쳐 현장 실습을 희망하는 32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의 건강유지 및 안전관리를 위해서 산학협의체와 현장 실습 참여자, 본교 교수들 간의 SNS를 개설하고 지속적인 관리를 하였습니다. 현장 적응에 문제 있는 학생들의 상담은 산업체 멘토, 그리고 교내 교수들이 방문 지도 및 온라인 상담으로 관리하였습니다. 그 결과 32명 전원이 현장 실습을 우수하게 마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산업체 전문가 특강 부분입니다. 재학생들의 미래 목표 설계와 인생 설계 등의 자기 개발 주제로 오프라인 특강을 2회 진행하였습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준오헤어 산업체 인사를 초청해서 진행하였으며 수강자 교육 만족도 조사에서 각각 99%, 98%로 우수한 결과로 평가되었습니다. 1, 2차 특강 사진입니다. 다음은 캡스톤 경진대회입니다. 주제는 2020년 준오 헤어 트렌드를 반영한 최고의 매출, 최고의 스타일이란 주제로 산업체와 학생들이 팀을 이루어 디자인을 제안하였습니다. 교육기간은 2020년 3월부터 7월까지였으며 정기, 비정기 교육 및 디자인 회의로 준비하였습니다. 특히 코로나 상황이라 줌을 통한 실시간 지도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캡스톤 디자인 결과물에 대한 산업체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최종 평가는 오프라인으로 교내에서 이루어졌으며 산업체분과 교내 교수님들께서 참여하셨습니다. 다음은 명장 경진대회입니다. 본교에서는 학생들의 건강한 경쟁을 통한 자기 개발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연 2회 경진대회를 운영합니다. 본 프로그램에서는 캡스톤에서 디자인된 스타일을 연계하여서 직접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온라인 경진대회를 위한 조별 UCC를 제작하였고 이를 산업체분과 교수님들이 평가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결과 9개의 UCC를 제작하였으며 학교 홈페이지 및 유튜브를 통해 본 프로그램의 홍보 및 우수 학생 발굴을 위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1개년차 프로그램 운영 결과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프로그램으로 고객 서비스 교육과 헤어 디자이너로의 이미지 메이킹을 위한 셀프 스타일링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먼저 고객 서비스 교육 프로그램은 온라인 실시간 강의로 진행됐으며 수강자의 92%에서 만족 이상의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프로그램 수료 후 시험을 통해서 서비스 트레이너 1급 자격증을 전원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자격증서와 전원 합격 공문 모습입니다. 셀프 스타일링 프로그램 또한 코로나 상황으로 온라인 실시간 수업으로 이루어졌으며 수강 인원의 97%가 만족 이상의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본 프로그램 결과 취업 전 헤어 디자이너의 전문성이 드러나는 셀프 스타일링 기법을 학습하게 되어 재학생들의 현장 적응력을 보다 높이는 효과를 가져왔다고 평가합니다. 올해는 특수 상황으로 정말 많은 간담회가 이루어졌으며 이를 통해서 많은 변화와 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결재를 득한 6회 간담회 이외에도 여러 번의 긴급 간담회가 있었으며 이를 통해서 2020년에도 멈추지 않은 한 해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준오헤어 산업체 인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준오헤어 기탁 장학금 수여식입니다. 주식회사 준오뷰티에서 본교 발전 및 준오 우수 인재 육성을 위해 장학금을 기탁해 주셨으며 지난 6월에 준오헤어 이사님께서 본교를 방문해서 상장과 장학금을 수여해 주셨습니다. 또한 두피케어 실습실 신설을 기념하여 준오헤어에서 사용하는 헤어케어 제품도 기증을 받았습니다. 준오헤어 레벨 승급권입니다. 선취업 후 학습의 컨셉 아래 운영되는 교내 교육 프로그램을 산업체 교육으로 인정받는 과정으로 현장 실습 기간 내 준오헤어 레벨 1의 평가시험이 이루어집니다. 총 32명 중 24명이 1레벨 승급을 인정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직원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온라인 원격 강의용 동영상 제작 고급 과정의 연수를 이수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다 적극적인 온라인 교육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20년 한 해는 가장 새롭고 힘든 시기였으며 동시에 많은 것을 배우고 엄청난 발전을 이룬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학생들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준 학교와 링크 사업팀, 동료 교수님들, 특히 저와 같이 준오헤어반 운영에 큰 두 축이 되신 김상은, 김유라 교수님께 감사함을 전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